다시 가겠습니다. 교재는 23페이지 1번 20, 용도지역 파트에서 1번. 그래서 순서를 좀 달리해서 가겠습니다. 그래서 자, 관리지역 틀린 것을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고요. 일단은 지문들이 전반적으로 깁니다. 그래서 포인트 떠올리셔야 돼. 그래서 용도지역 중복하여 지정할 수 없다. 아주 많이 나오고요. 또 하나가 자, 목적할 때 자연환경 보존적, 보존하고 보호육성. 그 다음에 이제 지정하는 절차 기본적으로 입안 결정 과정인데 택지개발지구, 국가산단, 일반산단, 도시첨단산단은 특별히 도시적으로 본다. 그 다음에 자, 공유수면 매립구역의 매립 목적이 이웃하고 있는 용도지역의 내용과 같을 때는 이웃하고 있는 용도지역. 그러면 이제 건폐율 용적률, 용도제한, 기본적인 규제 외워야 되고, 물론 자세한 사항은 조례를 통해서 규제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자, 미지정, 미세분지역의 상위제한 중요하죠. 그래서 도시지역이 세분되지 않으면 보전 녹지, 관리가 세분화되면 보전 관리, 그리고 용도지역 자체가 지정되지 않으면 가장 규제가 센 자연환경 보존, 기타 자, 농공단지에 대해서는 무조건 산업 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을 적용한다. 농림지역 중 농업진흥지역, 농림지역 중 보전산지, 농림지역 중 초지에 대해서는 농지법, 산지관리법, 초지법을 적용한다. 요 이제 한 7개 정도가 그동안 시험에 다뤄졌던 쟁점입니다. 그래서 18회 문제인데요. 자, 이 지문 읽으실 때 1번 같은 것들 너무 길게 보는 거 안 좋습니다. 지문이 간간히 길게 나오면은 일단은 주어서로 관리지역은요, 끄트머리 필요한 뭐 용도지역이다. 준해서 관리가 필요한 용도지역이 돼서 요 정도 끊어가셔야 돼. 요거 읽어봐봤자 암기도 못하고요. 실제 시험장에서 혼란스러운 지문입니다. 그래서 2번 지문이요. 자, 끄트머리 중복하여 지정할 수 있다. 아주 깔아주는 지문이죠. 앞쪽을 보면 가슴이 점해와요. 국토환경 보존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 생산관리지역과 보존관리지역을 자연환경 보존지역과 중복하여 지정할 수 있다. 틀렸죠? 용도지역은 뭐 이유 이하를 따라서 중복하여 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었었고요. 그냥 깔아주는 문제예요. 근데 나머지 지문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3번 관리지역의 취락지구를 지정할 수 있다. 해서 앞에 논의한 것처럼 용도 지역과 지구 중복하여 지정할 수 있다. 해설 쓰시면 안 돼요. 답 아니니까. 답이 되는 이슈만 계속 줄줄 외우는 거고, 그 다음에 요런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 기억을 할 게 뭐냐면은, 아, 별거 아니다. 이걸 아셔야 돼. 실제 내용을 다 아는 건 불가능하지만 답은 참 쉽게 구성한다는 거. 그 다음에 4번 지문 되게 길죠. 관리지역 끄트머리. 자, 조례가 정하는 높이로 규모 등을 제한할 수 있다 해서 너무너무 어려운 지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앞에 설명드릴 때 용도지역에 따른 규제는 뭘 통해서 조례를 통해서 고쳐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요렇게 길게 풀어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5번 지문, 이거 답 아닌데요. 지금 이게 11년 동안 7번 나왔던 지문입니다.
관리지역의 취락지역을 지정하면, 이때는 농림지역으로 농업진흥지역이 지정되면 특별히 농림지역으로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본다 해서, 자, 요거는 사실 답은 아닌 지문의 전형입니다. 그래서 앞에 우리 용도지역 정할 때 입안 결정 과정을 거치는 게 원칙인데 아닌 경우 있었어요. 그래서 주로 답이 됐던 것은 이거였죠. 택지 개발지구, 국가산단, 일반산단, 도시첨단 산단 얘기. 이게 농공단지에서 틀리게 뽑아주거나 공유수면 같으면 요게 이제 논의 포인트인데, 사이드로 내는 지문에 이런 게 있어요. 관리지역에 농업진흥지역 지정되면 특별히 농림지역으로 본다 해서 취지는 그렇죠. 자, 어떤 토지의 용도지역이 현재 관리지역입니다. 그럼 이 땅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 없는 땅? 없는 땅입니다. 농사를 짓기 한 땅은 뭐라고요? 농림지역입니다. 그래서 자, 그런데 농사 열심히 짓자고 다른 법에서 농지법에서 농업진흥지역을 지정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농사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야. 다른 법에서 농사를 짓자고 관리지역에서 농사를 못 짓게 만들어놨다고. 그러면 용도지역을 뭘로 바꿔줘야 돼? 농림지역으로 바꿔줘야 돼. 원래는 어떤 과정? 입안 결정 과정. 그런데 어차피 그게 그거니까 이때 특별히 봐줘서 관리지역의 농업진흥지역은 농림지역으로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본다 해서 이 5번 지문의 경우는요, 정말 많이 나오는데 답이 아닌 지문이에요. 사이드로 내는 지문이고요. 그 정도에서 답은 제일로 쉬웠어요. 답은 2번. 그리고 2번 지문 보실 때도 뒤쪽 중복해서 할 수 있다. 딱 요것만 보시면 귀찮은 답을 쫓아낼 수 있는데 앞에 얘기를 막 읽기 시작하면은 막 헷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끊어가는 지혜. 그 다음 2번 문제. 도시로 결정 고시된 것을 볼 수 있는 경우는 답 뭐라고요? 택지개발지구 이렇게 가시게 되는 거예요. 택지개발지구. 자, 여기 보면 이 지문이 너무너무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보실까요? 여기 도시역 의지하는 거 칠판 보겠습니다. 택지개발지구 말고도요. 국가산단, 일반산단, 도시첨단산단이라든가 그 외에도 자, 어항구역, 항만구역으로서 도시지역에 연접한 공유수면, 그 다음에 전원개발 4구역 및 예정구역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나머지 되게 어려워요. 근데